에스더 5장. 셋째 날에 에스더가 왕후 의복을 입고 왕궁의 맞은편에 있는 왕궁 안뜰에 섰는데 왕은 궁의 대문을 마주보고 왕궁에서 왕의 보좌에 앉았더라. 왕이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서 있는 것을 보았는데 그녀가 왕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으므로 왕이 자기 손에 든 그물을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 그물의 끝을 만지니라. 왕이 그녀에게 말하기를 왕후 에스더여, 그대가 무엇을 원하느냐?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냐? 왕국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대답하기를 왕께서 좋게 여기시거든 내가 오늘 왕을 위하여 마련한 잔치에 왕께서 하만과 함께 오소서 한지라. 왕이 말하기를 하만을 급히 불러 에스더가 말한 대로 하게 하라 하고 왕과 하만이 에스더가 마련한 잔치에 갔더라. 술잔치에서 왕이 에스더에게 말하기를 그대의 청이 무엇이냐? 그대에게 주리라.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냐? 그것이 왕국의 절반이라 이더라도 시행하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대답하여 말하기를 나의 청과 나의 소원은 이러하나이다. 만일 내가 왕의 목전에서 은총을 입었다면 또 왕께서 나의 청을 승낙하시어 나의 소원을 시행하시기를 기뻐하신다면 내가 두 분을 위하여 마련할 잔치에 왕과 하만이 또 함께 나오소서. 내가 내일은 왕의 말씀하신 대로 행하리이다 하더라. 그리하여 하만이 그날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나올 때 왕의 문에서 모르드개를 봤는데 그가 일어나지도 아니하고 자기를 위하여 몸을 움직이지도 아니하는지라. 그가 모르드개에 대하여 분노로 가득 찼더라. 그러나 하만이 참고 집에 가서 보내어 그의 친구들과 그의 아내 세레스를 청하고 그들에게 자기의 부의 영광과 수많은 자녀와 왕이 자기를 승격시킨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그의 고관들과 신하들을 위해 자기의 지위를 높였는지를 이야기하더라. 또 하만이 말하기를 실로 왕의 에스더가 마련한 잔치에 왕과 함께 들어간 사람은 나 외에는 없었으며 내일 또 내가 왕과 함께 에스더에게 초청을 받았노라. 그런데도 내가 왕의 문에 앉아있는 유대인 모르드개를 보는 동안은 이 모든 것이 내게 아무 가치가 없도다 하더라. 그의 아내 세레스와 그의 모든 친구들이 그에게 말하기를 50규빗 높이로 교수대를 세우소서. 그리고 내일 왕에게 고하여 모르드개를 그 위에 매달겠다고 하여 하고 당신은 즐겁게 왕과 함께 잔치에 가소서 하니 그 일이 하만을 즐겁게 한지라. 그가 교수대를 세우게 하니라. 아멘.